여기 이제 딱 들고 있는 거야, 이렇게. 뭘 들고 있냐?
어, 아니, 네, 잠깐만요. 일단은 시- 어, 시작해. 어, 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청자 두 명인데요. 어, 네, 저희 이렇게 구독자 사백 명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이제 사백 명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훈 선생님 한번 인사 한번 해. 사백 명 감사.
네, 저희 유튜브 채널 사백 명까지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를 받고 어, 갑자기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저희 죠 진행이 돼요.
아니라 비연필 러브 그 닉네임 비, 닉, 비연필 러브님이랑 최정신 님 이렇게
네. 채, 채, 채 누구, 아, 그분? 음.
저희 할머니
음.
살짝만 옆으로 주시죠. 음, 조금만 한, 한 칸 정도.
이렇게요?
네, 됐습니다.
있나요? 음.
자, 그러면은 계란을 이쯤에 하고,
이거 좀 들어서 이렇게 읽어, 읽어드려야 될까? 내가 들고 있을까?
어, 읽는 거는 선생님 한번 읽어주시죠. 저는 여기다가
음. 사백, 사백이라는 글씨를 좀 안 썼잖아요, 이거. 사백?
이번에 사백.
음. 여기다 이름 뭐, 또 명찰 좀 다를게요.
네.
명찰 이름 써주세요. 우리 또 이렇게 미술 시간이니까 미술, 어, 활동을 통해서, 음,
비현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죠. 이벤트 선물 썼나요?
핏
이벤트 선물 썼나요?
어, 이거는 비현필 러브
안 썼죠? 음, 준비한
님
이벤트 선물이 있어요. 그죠? 어, 다음에는 더 좀 성의가 있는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죠.
저 감사 함 이 됐습니다. 이거는 저희 어머니에게 정우스 마지막
음. 아, 우리 지켜봐 주시고 계시니까 우리 계속 우리 집중하는 모습도 이제 보여드리고 또, 아, 이렇게, 음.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진이하고 한, 어, 잠깐.
네, 잠깐만요. 카메라를 좀 카메라를 좀 그 앞뒤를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얘를 돌려서
네.
정확하게 나오게 네, 잘, 네, 저는 여기서 카메라를 찍을게요.
나오고 있나요?
어, 시청자 네 명입니다.
아, 우리 미술 시간이라서 이제 이런 미술 프로그램, 어, 그리고 우리 지금 원진 명찰에 이름이 빠졌네요. 원진 이름 달아줄게요. 원진 피디 이름 써줄게요.
아이고, 아, 원, 그냥 그, 저 닉네임 알려드릴까요?
<laughs> 아, 그냥 원진으로 할게요.
저 닉네임 있는데, 닉네임은 스미더가이입니다.
어. 스미더 가이.
일본어.
스미더 가이. 네, 스미더 가이. 어, 안녕하세요. 우리 정후쌤이 신나는 미술교실에 아, 완전 그 캐릭터로 등장한 누군지 아시죠? 어, 막 방긋방긋 웃고 기분 좋게 웃고 있는 아주 긍정적인 그 기분 좋은 표정을 가진 원진, 그리고 자신만의 닉나, 닉네임이 스미더 가이라고 합니다. 어, 스미더 가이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어, 자신이 일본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일본어하고 관련된 이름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나요?
스미더 가이는 일본어로 만든 이름입니다.
음, 네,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스미더 가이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 일본어입니다.
네, 네. 아, 우리,
스미더 가이라는 뜻은 되게 좋은 뜻이에요. 항상 이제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로 마-, 만든 스미더 가이 닉네임이기 때문에
네, 그렇군요. 이 캐릭터 좀 어때, 어떤가요? 기분이 좋아 보이나요?
네, 되게 좋습니다.
네, 네, 그쵸. 또 계란에 그린 우리 자, 그동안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진이 그 스미더 가이 원진이 이렇게 자신감이 좀 많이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란, 구운 계란에 계란화 그림을 그렸는데요. 어, 어떤 부분에서 자신감이 생겼을까요? 질문 들어가도 되겠죠?
음, 또 뭐가요?
아, 원지 진이가 좀 일 년, 우리 일 년 정도 넘었잖아?
네. 아, 저희 유튜브 한지 벌써 저희가 시작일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화요일 날에 딱 시작했어요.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오월이니까 이제 한
지금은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 이십일일 오늘 수, 오늘 화요일 한 일 년 좀 넘었죠.
오월 이십, 이십일 일이니까, 어,
한 일 년 일, 일 개월 십, 십삼 개월 좀 된 것 같아요.
어, 그 언젠가 나한테 너가 그랬잖아. 어, 뭐가 달라졌지? 이랬더니, 어, 자신감이 생겼잖아요. 자신감, 이렇게 말했지.
저희는요, 달, 달라진 게, 음, 저희는 악플이 달려도 그걸 그, 극복해 나 끝까지 하는 게,
응, 응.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어,
그걸 금방 극복하고 끝까지 하는 게,
음. 그래서 이렇게 자신감이 생긴 우리 진이 캐릭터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진 잘 나오고 있나요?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우리 진이한테 달라진 점은 자신감이 생겼고, 아, 말을 잘해요. 말 표현을. 유튜버 하면서 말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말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유튜브 닉네임 비연빈 러브님께도 항상 응원해 주셔서, 어, 항상 감사드립니다. 원진이가 이렇게 인사를 남겼네요. 어, 우리 운영자 원진이, 어, 그동안에 좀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잘 극복해서 이렇게 시작은 정말 작게 시작을 했죠. 미약하게. 어, 그런데 어느 날 일 년이 넘고 나니까, 어, 저희한테 또 이렇게 관심을 주셔가지고, 어, 저희가, 어, 가끔씩이라도, 어, 이렇게 정후쌤의 미술교실을 통해서 인사도 드리고, 음, 또 글도 남기고 그랬잖아요.
엄마, 어머니가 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대요.
아, 늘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음, 사백 명이 됐는데 별 특별한 우리끼리 나누는 것보다는 저희를 응원해 주신 분, 그동안에 가장 열심히 저희를 지켜봐 주신 분, 아, 이렇게 한 분을 생각해 봤어요. 다 관심을 가져주셨지만 미리 한 시간부터 삼십 분 전부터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어, 바라봐 주시는 우리, 어, 진이 어머님이시죠.
저희 바로 어머니이신 닉네임 비연빛 러브 님이
네, 비연빈 러브 닉네임도 너무 아름답고 예쁜데요. 아, 우리,
비연빛, 비연, 비파와 현악이란 닉네임은요?
아, 비파, 비파와 현악, 어, 비파 소금 막 그런 거.
비파와 현, 비파와 현악으로 하나, 비, 비파와 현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라고.
어. 음, 아, 맞아요. 찬양팀이 뭐 비파 소금이라는 찬양팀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행복해 하시는 그 닉네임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런가요?
어머니는 그 닉네임을 이십 년간 쓰셨다고.
음, 닉네임이 너무 그 하나님께서 정말 만들어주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어, 저희가 그 종교적인 색깔을 좀 너무 띄는 것 같지만, 어, 저희가 또 이렇게, 음, 종교에 대해서, 어, 허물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거는 진이 어머니도 하나님을 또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 늘 은혜 받으시면서 저희 또 이렇게 관심 주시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어, 다른 뭐 시청자들 우리 종교적인 부분에서 좀 이해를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거는 예전에 그린 그림인데, 어, 저희가 그 준비해 주, 진이 준비한 거 선물 하나 여기 지켜야지 선물.
이게 누가 그린 그림인가요? 이거 저 그림 하나 되게 아 맞다. 준비한 선물 이거는
어, 어, 아주 보석 박힌 브로치인데, 어,
제가 가까이 가서 한번
뭐 옷이나 스카프에 앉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는 내릴게. 어, 찍고
아 이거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실래요?
<laughs>
정호 선생님께서 네 준비하셨습니다.
마음에 안 드셔도 그냥 제가 성의를 준비했으니까 어머니께, 음, 음.
저희 어머니께 드리는 겁니다. 비연빈 러브님께.
어머니가 사용 안 하시면 다른 분한테 전해드려도 나는 괜찮아요.
선생님, 어머니는요 마음이 착하셔갖고 무조건 받으십니다.
음, 음. 아, 그래요. 하여튼 이렇게 놓고, 어, 이것도 한 번 더 이렇게 우리 진이가 자신 있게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우리 진이의 변화된 점.
어, 너무 감사하대요.
어, 아, 진이야, 선생님이 변화된 점은 뭐야?
음, 선생님은요, 저는 마, 살짝 저는 이제 저부터는 말이 좀 더 빨라지고 더 들었고, 선생님은 더 자신감이 넘치게 됐고요.
어, 음, 음. 너가 봤을 때, 처음 봤을 때랑 지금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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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도 자신감이 생겼어. 그러면, 그치?
네.
어, 음.
예전, 예전에는 좀 쑥스러워했잖아요.
그럼 원래, 음, 사진 찍는 것도 좀 부끄러워 그랬- 그랬는데, 동영상은 더 했지.
지금은 사람들한테 나 보이는 게 지금은 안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사백 명이 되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 그래. 진이가 또 그렇게 나를 칭찬해 주니까 선생님도 다음에는 더 잘, 어, 지금 우리가 표정 관리 같은 걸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분 좋은 표정인 것 같아.
엄청 좋죠.
진이가 나를 바라볼 때 선생님 표정은 어떤 것 같아? 우리 이제 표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보려고 선생님이 간단하게 썼거든.
음, 음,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좀 예전에 쑥스러워했는데 이제는 이제 말 혼자서 잘할 수 있는 것 같고,
음, 표정. 음. 어, 어. 그래, 진이의 표정은 예전에 좀 쑥스럽고 말 같은 거 할 때 조금 하다가 말고 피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눈을 바라보면서 음, 음,
저도 지금 저 개인 채널이 지금 정후쌤의 신나는 미술교실 현재 구독자 수는 팔십오 명입니다.
어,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 그치?
네, 저는 이 때문에 이제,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작년에 개설을 했는데 아예 지
사람을 어, 의식하지 않고 그 어, 나만의 표정을 갖고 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눈 시력 검사를 했는데 이 점 영, 이 점 영이 나왔어요.
어,
딱 정확하게.
오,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이 점 영을요, 어, 계속 유지하고 있었어요.
아, 편안해 보인다. 그렇지, 눈도 시력도 너무 좋네.
그래서 묘사한 건 다 보이죠.
진이야, 진이의 표정은, 진이가 느끼는 표정은 이런, 이렇다는 얘기지? 한번 읽어봐.
네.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어. 다른 사람 옛날에 좀 의식했잖아.
나만, 나만, 그쵸, 나만, 나만의 표정을 갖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기, 있기 때문에 매우 편안해요.
근데 당당해졌지? 어, 어. 어, 진이 표정이 옛날보다 옛날에는 좀 불안해 보였는데 요새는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다른 사람은 별로 의식하지 않아.
편안, 편안해 보인다?
그리고 그냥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바로 그게 자신감인 거야.
그러면,
그치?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근데 어떨 것 같아? 뭔가 방법 또 뭐 어떻게
음, 시청자도
어,
요즘에
어. 사람도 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것 같지 않니?
증가하는 것 같아요. 그게 저희 사, 저희 저, 우리 채널 정후쌤 신나는 미술교실 이 채널 구독자분들이 다 사백 명이 다 가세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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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백십오 명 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 구독자 중에서 악플 단 구독자가 한 명도 없고요.
음, 자신한테
있긴 있는데 유지, 그분들은 다 나간 것 같아요.
어, 긍정적인 눈빛으로
또 이제 악플은 제가 다 삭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없습니다.
음, 음,
제가 항상 관리를 하잖아요.
응원해 줄 것이다.
그리고 저희 사백십오 명 다 우리를 응원, 응원해 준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사백 명이 된 거는요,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는 백 몇 명이었던 것 같은데 라이브를 하고 나니까 구독자가 벌써 사백이잖아요.
음,
백 명, 백 몇 명이었는데
음, 음,
저희가 이것도 지금 스물한 번째 라이브인 것 같아요. 저희가 여태까지 지금 라이브를 벌써 스무 번째라는 걸 많이 했잖아요.
그치. 음,
그 많은 라이브를 하면서 이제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저희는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시청자분들이랑 좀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음, 음, 음,
댓글을 보면서.
음. 진이야, 어, 다른 사람이 우리, 우리를 보거나 너를 보는 그런 표정도 다른 사람들도 너한테 긍정적인 눈빛으로 응원해주기 때문에, 그치? 너를 뭐 좋은 표정으로 보지 않을까?
그쵸.
어, 어, 진이는 밝고 명랑하고, 어, 뭐 하면 되게 용기 있네. 이렇게 봐줄 것 같아. 너가 생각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너를 보고 있지만 다른 사람 또한 너를 긍정적으로 봐줄 것 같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진이가 신뢰감을 좀 있을 것 같아. 그전에는 다른 사람들한테 불신감도 좀 있었잖아. 약간, 그치?
그쵸.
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좀 약간 경계도 했었잖아. 근데 요즘에는 다른 사람들한테 되게 너그럽잖아. 그게 뭐야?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좀 신뢰가 생기고 어, 우리 진이가 뭔가 만족감도 있지?
음, 그쵸.
요새 아, 오늘 선생님 만족감 완전히 되게 높아. 아, 우리 그게 음, 음.
오늘 구독자 수는 딱 열 명이 늘었습니다.
그게 누구 덕분이야? 우리 진이 덕분이야. 진이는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준다?
음. 저 채, 우리 채널은 오늘 일곱 명 늘었고요.
음, 음, 음,
저 개인 원진티비는 오늘 한, 오늘도 거의 이십 명 좀 넘게 늘은 것 같아요.
음. 진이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 다른 사람한테 기쁨을 주는 거를 알고 있니?
아, 그리고 이제 저 원진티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어, 음,
이제 저는 계정을 총 세 개가 있었, 세 개인데 이게 세 번째 채널인데요.
음,
원진 방송을 해킹을 라인, 해킹당했고 또 하나는 삭제됐고 또 새로 개설했는데 이거는 지금 잘 키우고 있어요.
음.
이건 해킹당하지 않게 다시 열심히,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관리를 잘하고 있구나. 어, 어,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 구독자, 현재 원진방, 원진티비 구독자는 사백사십오 명이거든요.
음,
원, 그 정원 선생님 채널에 한 삼십 명이 딱 들어와요.
음, 음,
그 사백사십오 명은 다 착하신 분들이고, 네, 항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음.
저는 항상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신, 자신감에 대해서 이거 한 번만 읽어보고 끝내자. 진이가 자신감이, 음, 어, 요거 한번 읽어보고.
아, 그 전에, 그 전에 저 역사 있습니다. 자신감, 어떤 상황이든 해낼 수 있다는 확신, 확신을 갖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시길 원하나요?
어, 자신감이란? 음, 해낼 수 있어, 그치? 자기 안에 확신.
나에게 자신감은 튼튼한 방패와 같아요.
어,
방패가 전투에서 전사를 보호하는 것처럼 자신감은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 걱정으로, 걱정으로부터 우리의 마음, 마음과 정신을 보호해요.
어, 이런 방패. 음. 그럼 정신이 이렇게 정신을 보호해줘야 돼.
이 영어로 읽어주시죠. 제가 영어를 못해갖고, 저 일본어를 대신 해갖고 영어를 못해요.
어, 영어는 뭐,
초등학교 때 영어를, 일본어를, 영어를 포기하고 일본어를 배웠거든요.
con, confidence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런 자신감이라는 거는 너 안에 이 자신감이라는 방패가 너를 딱 보호해주고 있어.
혹시 영어 잘하시나요? 네.
영어 발음 별로 안 좋아. 콩글리시야. 그래가지고 이런 그 너 안에 자신감은 너의 방패이기 때문에 그래 나는 뭐든지 해낼 수 있다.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 없다. 어, 나 자신을 어, 내가 스스로 앞으로 갈 길을 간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 약한 사람은 내 마음에 자신감이라는 방패가 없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 캐 드시고요.
그냥.
제가 이걸 드, 이걸 대신 주면 돼요.
아, 그래? 아, 그래? 어. 그래 여기다 우리 뭐 하나 뭐 하나 써볼까?
자, 그러면 어, 저는 일단 피디이기 때문에 현, 어, 현재 시청자 다섯 명입니다.
마무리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역사 한번 얘기하고, 저희가 지금 십팔 분 정도 녹화했는데 라이브 일단은 현재 시청자가 댓글 저희 할, 엄마랑 할머니랑 저희 외삼촌 합니다라고 달아주셨고요.
역사 읽고 끝나는 거야? 음,
시청자 세 분은 저희 가족분들, 저희 엄마, 할머니, 저희 삼촌, 그 다음에 저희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음, 그러셨어?
앞으로도 더 이제 더 재미있고 더 활기찬 이제 그런 채널 만들고, 저는 피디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유튜브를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쌤도 그런 마인드시죠?
그럼요.
항상 이제 남들 도와주는 그런 마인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우리 계란, 계란 먹으면서 우리 역사 어떻게 시작하는지 한번 일단 카메라를 좀. 저희 시간이 참 빠르네요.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그렇죠. 우리 가만히 있어도 시간은 흐르고 열심히 살아도 시간은 흐르니까 열심히 살면서 시간을
네. 이제 저희도 이 년은 이제 저희는 비밀도 다 서로 얘기하고 그런 사이가 됐잖아요.
보내는 게 좋겠네요. 어, 우리 진이 비밀 하나 좀 더 알고 싶은 비밀이 있는데 혹시 요새 조, 어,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을까?
어,
비밀 다 없어지기로 했으니까.
그거는 시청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근데 없어요.
아, 그러면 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없어요.
네.
네. 마음을 통하는 친구가 있으면, 마음이 통하는 친구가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유튜브 역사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나누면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어, 유튜브 역사는 그렇죠. 진이가 어느 날, 어?
까는 거는 여기서 까서.
아, 거긴 그거 그림이니까 안 되고 여기 진이야. 진이가 유튜브에 대해서
어머니가요, 두 분 다 멋, 너무 멋지다고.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응원, 응원할 때, 응원해 주실 때는 어떻게 해야지?
어,
하트 날려야지. 뿅뿅. 마음의 하트. 아,
머리 위로 한번 날려주시죠.
응?
머리 위.
머리? 아, 요거, 요거 약간 뭐 모양이 이거 되니?
네. 큰 하트.
큰 하트?
네.
<laughs> 되니?
살짝 조금만 숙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니?
이 정, 여기, 이 정도.
아, 이 정도로 하트 됐어?
네, 딱 됐습니다.
됐어? 야, 예쁘게 됐나 봐줘.
딱 됐어요.
응. 아, 선생님 팔이 안 올라가는데 잘.
그러면은 시작 한번 계기를 말해볼까요?
아, 음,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음, 어, 긍정의 마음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어떻게 시작하고? 연 선생님 한번 드시면서 같이 합시다.
부정적인 생각은 안 한 것 같지만, 어, 우리가 잘했든 못했든 진이하고 나한테는 처음부터 긍정의 힘이 작용을 한 것 같아요. 어, 진이 맞으면 O 아니면 X 해주세요.
오.
O, 긍정의 힘 우리 유튜브 시작했어요.
항상 오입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 어, 진이하고 나하고 둘이 상호작용이랄까? 서로 상호작용을 서로 뭐 대화하면서 서로 말도 막 무시하고 <laughs> 진행했 있었는데, 어, 그런 데서 좀 소통이 안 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이런 관계, 음, 음.
옛날에는 저희가 소통이 잘 안 됐잖아요. 시청자 라이브도 한 지 얼마 안 됐고.
근데 우리가 관계, 이런 너와, 너하고 나하고 관계가, 어, 어, 신뢰가 있었나, 그러면?
근데 저희가 라이브를 생각보다 엄청 오래 했어요. 저희가 작년 저희가 라이브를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했거든요.
음.
음, 지금 벌써 오 개월, 오 개월 됐습니다.
라이브?
라이브 한지.
진이 스스로 한번 평가를 해봐. 어떤 점이 부족했고, 어떤 점이 부족했고, 어떤 점이 그래도 괜찮았는지.
어, 시청자 일곱 명입니다. 저희가 라이브를 하니까 구독자가 더 빨리 증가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더 많아지고.
음. 아, 그랬어? 그럼 우리 또 다음에, 음, 이렇게 오늘처럼 또 기쁜 날이 올 거 아니야?
네, 그쵸?
그치? 그때는 좀 더, 어, 선물도 좀 더 크게 준비해볼까, 한번?
저희 오백 명 되면 여기
음. 어, 친구가 하는 치킨집에서 토종 <laughs> 다섯 마리 크고 있는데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확신을 가져야지, 그치?
그
될 거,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어, 그치? 진이는 마음에 어떤 확신이라는 게 있잖아? 진이 앞날에 너의 미래에 대해서 어, 뭔가 우리 진이의 이런 정신이라면, 정신력이라면, 정신적인 그런 멘탈이 되게 강하잖아? 그래가지고 어, 뭔가 성 확신이 생겨.
수익도 받고 있는데 제가 편집해주는 사람이 네 명 있어요.
음, 음, 음,
일본인 두 명, 한국인 두 명,
음,
아니다, 한 명 중국인, 한국인 한 명, 세 명이 외국인이에요.
음,
제가 일본어, 중국어를 하기 때문에 소-, 소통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영어 하나만 배우면 통역가도 가능하긴 한데, 지금 제가 세 개의 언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그럼 지금부터 영어도 한번 열심히 해봐.
지금 배우고 있어요.
음. 영어 요새 무료로 그 저기
저희, 아, 그 영어 배우고 있어요. 여기 저희 뭐지?
배우고 있어? 음, 열심히 응원해.
금, 월, 월금, 금, 월금에 항상 영어 일주일에 두 번씩.
음. 어, 계란 먹었더니 너무 포만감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마무리를 좀 할까요?
그러면 어떠실까요?
지금 시간이 다 됐는데 지났는데 마무리를 좀 하고.
그러면은 그 정원 선생님 유튜브를 하면서 항상 기분이 어떠셨나요?
기분이 좀 처음에 떨렸고요. 그 과정을 얘기할게요. 느낌을. 처음에는 카메라 들 때마다 아우 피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부끄러웠고요. 어디로 도망가고 싶었어요.
지금 카메라가 계속 정훈쌤 쪽으로 빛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카메라를 들이대던지 말던지 별로 신경 안 써요.
이, 왜냐면요, 지금은
음.
들이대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항상 사백 명이라는 그 분들이 운영, 운, 항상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저도
음.
좋은 마인드로
들여대면 야 비켜, 저리 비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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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아유 비춰 돼. 음, 뭐, 뭐 멀리 멀리.
항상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우리를 응원해 주잖아요. 그런 사람, 나쁜 사람도 없고.
어 근데 물 먹어야 되는데.
원래 이 계란 먹으면은 좀 물
어, 물 먹어야 되는데.
속이 좀 뻐그럭 하나요?
빨리 뜨겁다. 너 콜라 없어? 다 먹었어?
조금 나와.
아, 이거 그래도 먹어야 돼.
다 드셔도 되고.
어, 급했어. 이거는 접어놓을게. 오늘 좀 예쁜 것 같지 않니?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이거?
아, 지금 라이브 중이라서 사진은 찍을 수 없고 끝나고 한번 찍고.
아, 참 안 되지. 응.
그 유- 그냥 일반 촬영이면 가능하긴 한데 얘는 라이브라서.
아이고, 이거, 이건 버리는 거 이런 거 좀 안 나오게.
자, 그러면
치킨, 치킨 먹방을 하려 때 기다리면서 우리 열심히 또. 아, 그때, 그때는 한 여름이나 가을이 빠르면 겨, 늦으면 겨울이 될 수도 있겠다.
자 그러면은 저희 라이브 스트리밍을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아니면 내년? 응. 마무리 짓고.
마지막 말은 어, 목표 얘기하고 끝낼게요.
응. 네, 그래.
소감 한마디랑 목표하고.
응. 마무리 네가 좀 <clears throat> 잘하고.
어, 아, 선생님과 같이 같이 있는 걸로.
응? 같이 하자고?
옛날에 기억나시나요? 같이 마무리하고
응, 마무리하죠 뭐.
일단은 다행히 카메라는 무사. 워낙 카메라 튼튼한 장비이기 때문에. 네. 자, 카메라 세팅하고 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항상 이제 응원해 주시고 시청자분들, 네, 그 항상 응원해 주셔서 이게 한번 해보세요.
네, 정후쌤의 유튜브 채널 여러분들 또 관심 속에서 저희 더 성장하길 바라면서 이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끄고 이거 사진 하나 남겨야 되니까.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요.
어? 안 됐어?
아, 여러분들, 어, 그 뭐지? 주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뭐야?
저희 외상, 음, 다섯 명인데, 네. 한 번씩 한 오백 명 목표라고 있는데, 네. 지금 이백 몇 명이거든요. 이백이십 몇 명인데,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아, 참네. <laughs> 그 사이 또 막간을 이용해서. 했어.